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일러스트레이터의 이제 다양한 이제 기능들을 활용하셔서 이제 브랜드 이미지, 브랜드 로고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예제 파일, 파일 오픈 누르셔서요, 이제 20강이라고 하는 파일을 열어 주실게요. 자, 이렇게 이제 열어보시면 이제 요런 이제 로고가 이제 하나 이제 보이시죠? 자, 요걸 이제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실 텐데요. 자, 파일 new 누르셔서 이제 새로운 파일 하나 열어주시고요. 이제 사이즈는 A4로 세팅하셔서 이제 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열어주시고, 이렇게 한번 이제 같이 보실게요. 요거를 위로 이렇게 이제 보이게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걸 이제 살짝 이제 확대를 좀 해보고요. 이제 밑에다가 이제 같이 한번 그려보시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요런 이제 로고 작업. 그러니까 시중에 이제 나와 있는 로고를 내가 일러스트레이터 이제 패스화 시키실 때는 사실은 이제 그 로고를 이제 직접 가지고 이제 와주셔서 이제 오셔서 이제 밑그림으로 딱 이제 놓으시고 그 위에다 똑같이 이제 패스로 그려주셔야 돼요. 이제 사실은 이제 실무에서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런 로고를 만들 때는 이제 어떤 기능이 쓰이든지 이제 그런 걸 알아보시는 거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섬세하게 정말 똑같이는 이렇게 표현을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그래서 한번 이제 대충 형태를 만들어 보시고, 아, 이런 식의 기능을 써서 이제 이런 표현을 할 수 있구나. 이제 그 정도로만 이제 습득 이제 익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이런 로고 만드실 때는요, 자, 다양한 기능이 들어가겠는데요. 자, 뒤쪽에 요거 있죠. 이제 뒤에 있는 거부터 이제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이제 보시면 요 모양이 요렇게 나와 있죠. 꾸불꾸불하게. 자, 요런 거 만드실 때는요. 자, 우선 이제 동그라미를 이제 하나 그려주세요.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지금 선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선을 빼주시고요. 이렇게 면만 남기게끔 그렇게 해주시고, 자, 스와치에서 요거 이제 블랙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클릭하신 다음에 자, 이펙트 들어가 주세요. 자, 이펙트 그리고 Distort Transform 들어가 주십니다. 자, 여기 들어가 주시면 자, 밑에 자, 지그재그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요. 요거 클릭해 주실게요. 자, 그 다음에 프리뷰 반드시 체크 먼저 해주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나오죠.
자, 사이즈 부분을 조절하시면 자, 뾰족한 부분이 더욱더 뾰족해지고요. 자, 사이즈 부분을 낮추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두 번째 있는 부분 있죠? 자, 이 부분을 이제 수치를 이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더 개수가 늘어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적당히 낮춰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스무스로 체크해서 바꿔주시면 어때요? 부드러워지죠. 그럼 아랫부분을 좀 이제 낮춰볼까요? 그리고 사이즈도 조금 더 낮춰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 부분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좀 늘리시고요. 사이즈 부분 살짝 낮추시고. 그러면 이런 형태 금방 생기죠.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돼요. 그럼 아, 이런 형태는 물론 이제 패스로 만들 수도 있지만 그렇게만 좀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그냥 동그라미 하나 만들어서 Effect, Distort and Transform 들어가서 지그재그라고 하는 메뉴를 이제 사용하면 이제 옵션 값을 조절하면 이제 이런 식의 형태가 금방 만들어지는구나. 요거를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